Happy birthday to you.
박명희 선생 나오세요.
Happy birthday dear 송관배. Happy birthday to you.
불 꺼, 불 꺼.
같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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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머니 같이 할머니 같이.
같이 불 꺼. 불 꺼, 불 꺼. 여기 전부 다 교인이잖아요.
우리 송관배 교수님의 말씀을 듣겠습니다.
저는 오늘 또한 놀라운 게 아까 얘기했죠. 뭐 칠십 대, 팔십 대, 육십, 팔공육 진짜 어려운 게 초등학교들 강의 안 돼요. 개판 오 분 전에. 근데 여러분들은 끝까지 오 교수가 얘기하는 걸 끝까지 청취하고 듣고 거기에 호응해주고 한마디도 부정적이고 반응한 사람이 없었어요. 물론 우리 피디님이 조금 유머하려고 했지만 그건 유머예요. 그죠? 저는 깜짝 이렇게 반응이 좋다는 거, 저도 강의하는 사람인데 쉽지 않아요. 너무 제가 여러분들이 내 친구라는 거, 응? 물론 여기 불알 친구 말고도 있지만 하여간 너무 좋았어요. 다시 한번 오 교수뿐이 아니라 여러분한테 내가 감사합니다.
이게 조 교수님이 얘기한 게 진리예요. 대부분 뭐 수고했습니다 이러잖아요. 아니에요. 나는 저는요.